어, 저는 약 육 년 정도 광고 대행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글로벌 마케터를 목표로 유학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시월에 이디엠 유학 박람회를 다녀오게 되었는데 당시 서섹스 University가 있었고 상담을 받으면서 학교 위치나 유학생을 위한 학교 시스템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요. 어, 제가 아이엘츠 공부 때문에 어, 이디엠 어학원을 다니게 됐었는데 당시 학원 선생님께서 서섹스 University를 강력하게 추천을 해주셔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 서섹스 University 마케팅 관련 석사 과정은 Strategic Marketing이랑 어, Marketing and Consumer Psychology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좀 더 이론적으로 어, 배우고 싶어서 Strategic Marketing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학교를 원래 어, 시월 말에 지원을 하고 conditional 합격을 받아서 그 다음에 아이엘츠 준비를 하고 최종 합격을 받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아이엘츠 결과를 나중에 증명을 해도 되기 때문에 먼저 conditional 합격을 받고 좀 마음 편하게 <laughs> 아이엘츠 공부를 하는 걸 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 지원할 때 이제 제가 육 년 동안 마케터로서의 그런 경력 위주로 어, 에스오피를 작성을 했고 씨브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코스나 모듈이 미래의 저에게 얼마나 좋은 기회를 만들어 줄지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하고 에스오피를 작성을 했습니다. 일단 이 코스의 장점은 교수님들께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수업을 알려주신다라는 점이고, 기본적인 그런 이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한 관점이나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이 코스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질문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언제든지 좀 디테일하게 알려주시고 하다 보니 어, 질문하는 부분에 있어서 꺼려지지 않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그리고 워크샵 수업이 되게 다양해요. 저는 이게 정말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워크샵을 통해서 다른 학생들이랑 소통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소통하면서 이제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가 있었고, 토론을 하다 보니까 저의 의견 말고 다른 학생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다 보니 어, 전반적으로 시야가 좀 많이 넓혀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 코스에 만족합니다. <laughs> 저 만족하면서 <laughs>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오기 전에는 서섹스 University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 해가지고 어, 저희 학교 분위기까지 알아보고 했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진짜 즐거운 분위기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도 도와주고 어, 그런 환경이 되게 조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저는 다양한 국가에서 온 학생들이랑 소통을 한다는 것 점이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모두 다른 문화를 갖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되게 친절하고 그리고 배려심이 깊어서 즐겁게 지내고 있고요. <laughs> 어, 그리고 저 현재 학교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음.
저는 지금 on campus에서 살고 있고요. 방 안에 화장실이 있고 이제 주방을 좀 쉐어하는 형태예요. 제 flat 친구들은 저 포함해서 총 여덟 명이고 유에스, 뭐 타이완, 인도, 콜롬비아, 중국, 그리고 브라질에서 온 친구들입니다. 어, 저희 친구들은 굉장히 Socializing해서 그리고 요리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가끔 같이 요리도 해먹고 피자 파티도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씩 열고 서로 생일일 때는 또 축하해주는 그런 파티를 열어가지고 socializing을 추구하면서 <laughs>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졸업 이후에 이제 영국에서는 graduate 비자가 이제 나오는데 이 graduate 비자를 가지고 저는 이 년 동안 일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마케팅 쪽이다 보니 이제 디지털 막 글로벌 마케터 이쪽으로 좀 근무를 하고 싶고요. 사실 저희 코스는 마케팅 관련 이론뿐만 아니라 글로벌 마케팅 모듈을 통해서 저처럼 글로벌 마케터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유학 결심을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디엠을 통해서 성공적인 유학 준비를 시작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